수납의 혁신 대공개 화장대부터 정리함까지 완벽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너 화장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기역자 형태라서 코너에 딱 맞게 들어가고 공간 활용이 기가 막힘. 거울도 있어서 화장할 때 진짜 편리하고 색상도 혼합되어 있어 모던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림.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화장품이나 잡동사니 정리하기 완전 좋음. 원목 소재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져서 인테리어 효과 만점. 공간 활용 끝내주는 이 코너 화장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라즈웰 이동식 트롤리 수납함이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철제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화이트 색상이 어디에나 어울림. 회전식 구조 덕분에 필요한 칸만 쏙 열어 쓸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함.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손쉽고 잠금 기능으로 고정도 가능해서 안정적임. 주방에서 고구마 감자 보관하니 통풍도 잘 되고 깔끔한 정리가 가능해서 완전 만족. 수납력 좋고 이동성까지 갖춘 이 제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수납하마 대용량 접이식 리빙박스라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건 진짜 크기가 어마어마하네. 170리터 용량의 바퀴까지 있어서 무거운 물건도 이동이 편하고 플라스틱 소재라 튼튼하기까지 하다니. 접으면 공간도 절약할 수 있고 조립은 그냥 툭툭 끼우면 끝. 덮개 덮어두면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good. 수납력 대박이라 정리의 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